하지만 먹는 건 고통의 근원이 되는 문제를 해결해 주진 못해요. 실제로 먹는 건 다이어트에서 비껴가게 만들어서 기분을 상하게 하죠. 이로 인해서 다시 감정적인 문제가 생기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운동심리치료사 근육몬 귀염둥이입니다. 6주 42일간의 벡다이어트 프로그램 33일 감정적인 식사 제거하기. 누구나 종종 감정적으로 먹는 경우가 있어요. 어떤 분은 불안할 때나 슬플 때 주로 먹고, 어떤 분은 외롭거나 지루할 때 먹어요. 이와 달리 화가 날 때 먹는 사람도 있죠. 이렇게 우리도 괴로움이나 지루함을 음식으로 달래려고 했을 거예요. 음식은 일시적으로 감정을 바꾼다는 점에서는 분명 효과적이니까요. 하지만 먹는 건 고통의 근원이 되는 문제를 해결해 주진 못해요. 실제로 먹는 건 다이어트에서 비껴가게 만들어서 기분을 상하게 하죠. 이로 인해서 다시 감정적인 문제가 생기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예요. 지은이는 종종 우울할 때면 무언가를 먹었어요. 하루는 지은이의 상사가 그녀한테 3일 내내 야근을 시켰죠. 그로 인한 스트레스로 지은이는 다음과 같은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 인간은 남을 배려할 줄 몰라. 왜 내 생활을 존중해주지 않지? 내가 왜 늦게까지 일을 해야 돼? 왜 다른 사람들한테는 야근을 시키지 않는 거야?
이런 생각이 들면서 지은이는 화가 많이 났고 집으로 늦게 돌아왔을 때에도 여전히 기분이 좋지 않았어요. 그렇게 다이어트 계획을 완전히 포기하고 아이스크림을 먹기 시작했죠. 지은이가 아이스크림 한 통을 다 먹었을 때쯤 그 아이스크림을 다 먹었다는 생각에 다시 화가 났어요. 만약에 지은이가 이 상황을 조금 더 냉정하게 봤다면 분명 문제를 해결할 수 있었어요. 지은이는 정중하게 확실히 상사의 요구를 거절할 수도 있었죠. 만약에 이게 가능하지 않았더라도 분명 먹는 건 대안이 될 수 없는 거고요. 지은이는 자신의 분노에 맞서고 그 괴로움을 줄일 수 있었어요. 하지만 그 반대로 화를 냈고 폭발할 듯한 감정을 참을 수가 없었고 스스로 음식에 의지해서 해결하려고 했어요. 지은이의 이 행동은 체중에 문제가 없는 사람들의 행동과 대비됩니다. 날씬한 사람들은 아무리 언짢더라도 절대 먹지 않으니까요. 그들은 자신의 기분을 나아지게 하기 위해서 음식에 의존하지 않아요.
부정적인 감정을 갖는 것 자체는 아무런 문제가 없어요. 그건 우리한테 문제가 있다는 걸 말해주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니까요. 그렇다면 부정적인 감정을 참는 건 불가능하다고 생각되나요? 아니요! 여러분은 할 수 있어요. 물론 엉망이 된 기분이 좋아지진 않을 거예요. 하지만 부정적인 감정 자체가 결코 위험한 게 아니죠. 부정적인 감정이 일어났다고 해서 나쁜 일이 우리한테 생기는 건 아니니까요. 우리는 부정적인 감정 때문에 무너지지 않을 거예요. 충분한 시간이 주어진다면 부정적인 생각은 마치 갈망처럼 저절로 줄어들 거예요. 우리는 굳이 먹을 필요가 없죠. 부정적인 감정은 결코 응급 상황이 아니라는 걸 기억하세요. 괴로움을 줄이는 최선의 방법은 스스로 부정적인 생각에 대처하고 자신의 감정을 엉망으로 만드는 문제를 해결하는 거예요. 무엇보다 음식과 관련되지 않은 방법으로 자신의 괴로움을 줄일 수 있어야 되죠. 13일차에 배웠던 5가지 단계의 마음가짐 기술이죠. 친절한 현양씨가 다시 한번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갈망을 구별하기. 두 번째, 단호한 태도 취하기. 세 번째, 자신한테 선택할 기회를 주지 않는 거죠. 네 번째, 굴복의 괴로운 대가를 떠올려 보세요. 다섯 번째, 내가 왜 이 갈망을 극복하길 원하는지 떠올려 보는 거예요. 이 기술을 써보세요. 지금 이 느낌에 이름표를 붙여보세요. 자신한테 말해보세요. 나는 단지 기분이 언짢은 거야. 결코 나는 배고픈 게 아니야. 저는 이게 진짜 큰 도움이 됐어요. 이거 정말 좋은 기술이에요. 제가 영상 작업을 하다가 지칠 때, 아, 초콜릿 먹고 싶다 가 아니라, 아, 지친다, 지겹다 라고 이름을 붙이면 제 상황과 감정을 정확하게 인지하게 되거든요. 이거 진짜 좋은 기술이에요. 꼭 필요하고요. 우리가 계속해서 감정적으로 음식을 먹게 된다면 체중 감량을 지속할 수 없을 거예요. 감정적인 위안을 얻기 위한 음식 섭취 습관을 끊으려면 우리는 다른 방법으로 고통을 해결하는 걸 반드시 배워야 됩니다. 마음가짐 기술을 쓰고서도 마음이 진정되지 않는다면 행동 변화 기술을 사용하세요. 이것도 13일차에 잘 나와 있지만 현양띠가 한 번 더 알려줄게요. 주의를 분산시킬 수 있는 활동으로 관심을 전환시키기, 마음을 가라앉히기 위한 무 또는 저칼로리 음료 마시기, 이완하기가 있어요. 이런 마음가짐과 행동 기술을 연습할수록 보다 더 능숙해질 거예요. 감정적으로 먹는 건 불쾌한 기분에서 다른 곳으로 관심을 돌리려는 욕구랑 관련이 있어요. 여러분이 배고픔 이외의 이유로 먹고 있는 걸 발견했을 때 스스로한테 물어보세요. 내가 어떤 감정에 휩쓸렸지? 내 감정은 슬픔, 외로움, 걱정, 당황, 절망, 분노, 죄책감이었나? 내 감정은 혼란스럽거나 불안정하거나 지루한 상태였나? 내가 하고 싶지 않았던 무언가를 피하려고 했었나? 감정적으로 먹는 것에 대해서 나의 통제력에 자신이 없나요?
저는 먹지 않으면 마음이 가라앉지 않아요. 기분이 나쁠 땐 먹어도 괜찮은 거 아니에요?
네. 우리는 기분이 좋아질 권리가 있어요. 편해질 권리도 있죠. 그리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날씬할 권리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음식으로 위안을 삼는 건 단지 일시적으로 작용할 뿐이고 나중에는 기분이 더 나빠질 게 분명하죠. 우리는 음식에 의존하지 않고 지금까지 배운 기술을 이용할 거예요. 먹는 걸로 인해서 근본적인 문제를 더 악화시키지 않는다면 정말 기쁠 거예요. 여러분은 기분이 엉망일 때 무엇을 하실 건가요? 일단 마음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먹는 것 대신 인지치료 전략을 사용한다면 다이어트는 훨씬 쉬워질 거예요. 33일차 미션입니다. 이득 반응 카드 그리고 제자리 반응 카드까지 잘 읽으셨나요? 천천히 앉아서 먹으면서 한입 한입 주의를 기울이며 잘 드시고 계신가요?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행동을 할 때마다 나 자신을 칭찬하고 계신가요? 내일을 위한 식사 계획 기록, 그리고 내가 먹은 모든 것을 식사 직후에 기록하고 확인하셨나요? 생활 속 운동, 계획된 운동 잘 하고 계신가요? 먹는 방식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부정적인 감정에 대처하기로 계획하셨나요? 이건 제가 썼던 꿀팁인데 기분이 안 좋아질 때 내가 즉시 기분이 좋아질 수 있는 목록을 작성해 보세요. 그리고 기분이 안 좋거나 늘어질 때 내가 지금 당장 쉴 수 있는 방법, 목록을 작성해 보세요. 그러면 먹지 않아도 깨끗하게 감정이 해소되는 걸 경험하실 거예요. 저는 여러 가지 식습관에서도 그랬지만 감정적인 섭취에 잘 대응하기만 해도 다이어트가 훨씬 잘 됐거든요. 이 벡다이어트 프로그램을 제외하고서도 다른 감정적인 섭취에 대한 영상이 많지만 오늘을 기회로 여러분이 다시금 감정적인 섭취에 대응하는 연습을 잘 해나가시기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 모두가 행복해지는 그날까지 달릴 거고 전 여러분의 근육몬 귀염둥이였습니다.